안녕하십니까. 과수원 가는 길입니다. 자, 요즘은 참 꿀이 귀하죠. 작년에도 아카시아 꽃이 꿀을 제대로 내지를 못하고, 올해도 꿀이 조금 나오는가 싶더니 바람이 불고 비가 오니까 아카시아 꽃이 그냥 바로 시들어 버리더라고요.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밤나무에 국수 튀겨 놓은 것처럼 밤꽃이 엄청나게 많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밤꽃이 이렇게 많이 피어 있는데요. 자, 지금 그 영상을 찍고 있는 이 밤나무는 지금까지 해마다 9월 1일이면은 햇밤을 주워 먹습니다. 굉장히 그 올밤이라는 얘기인데요. 자, 지금 이 밤나무 꽃을 가만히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 강아지 꼬리처럼 이렇게 꽃이 활짝 피어서 누르스름하게 이렇게 꽃이 져가는 꽃이 있고요. 또 보면은 이제 꽃이 피는 꽃이 또 있습니다. 자, 요런 경우에 꽃이 이제 피는 꽃이 이렇게 보이죠. 그런데 밤나무는 한 나무에 암꽃과 수꽃이 같이 피는데요. 그 밤나무는 수꽃이 먼저 핀다고 합니다. 수꽃이 먼저 피고 수꽃이 저갈쯤 되면은 그때서 이제 암꽃이 핀다고 하는데요. 자, 이 가까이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달려있는 요게 밤송이입니다. 밤송이. 이게 자라서 밤송이가 되고요. 이 밤송이가 있는 이 꽃은 이렇게 아직 덜 피었죠. 그러나 밤송이가 없는 이 꽃, 이 꽃은 수꽃이라고 합니다. 이 꽃은 수꽃인데요. 이 꽃은 그냥 화분만 내고 밤송이가 붙어있는 이 꽃이라야 암꽃입니다. 자, 그런데 암꽃, 수꽃이 뭐가 중요하느냐 하면은 자, 밤꿀은 밤나무 꽃에서 아무 꽃이나 나는 게 아니고, 자, 수꽃에서는 꿀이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수꽃에서는 꿀이 나지 않고요. 화분만 이렇게 내는데요. 자, 꿀을 내는 거는 그러면은 암꽃이라고 합니다. 이 암꽃에서 꿀이 나는데 이 암꽃이 피어야 밤꿀이 나오겠죠. 자, 지금도 이 밤나무 밑을 이렇게 오면은 밤꽃 향기가 굉장히 진하게 나고요. 또 봉장에 벌통 앞에도 가면은 밤나무꽃 향기가 굉장히 진하게 납니다. 이제는 이 밤꿀이 지금 들어오고 있고요. 이 밤꿀이 잘 나는 그런 조건은 오늘처럼 이렇게 비가 오기 직전 날씨가 후덥지근하이, 우리는 불쾌지수가 높아서 그다지 좋아하지는 않는 날씨죠. 이렇게 후덥지근한 이런 날씨가 밤꿀이 많이 나는 그런 그 조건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밤송이가 앵두만 하죠. 뭐 앵두보다도 적겠습니다. 참 밤송이가 커지고 익으면은 밤송이 가시가 무서워서 참 겁을 내시는 분들도 많은데, 자, 이렇게 작은 밤송이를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귀엽죠. 자, 올해도 아카시아 꿀이 굉장히 귀한데요. 올해는 아무쪼록 밤꿀이라도 조금 많이 나왔으면은 좋겠습니다. 이 밤꿀은 맛이 조금 쓰고 밤꽃의 독특한 그 향 때문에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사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뉴질랜드의 그 마누카 꿀, 마누카 꿀보다도 오히려 약성에서는 전혀 뒤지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이 약성이 이렇게 좋은 이 밤꿀을 좀 많이 좀 뜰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이 밤나무 옆에 바로 이렇게 자두나무가 있습니다. 올해는 냉해 피해로 인해서 자두가 그렇게 많이 열리지를 않았는데요. 자, 지금 자두가 이렇게 한참 지금 자라고 있고요. 지금 뭐 거의 다 컸습니다. 이래 가지고 이게 이제 이 정도 이렇게 해 가지고 이게 지금 색깔이 보면은 누르스름하죠. 살이 통통하게 올랐죠. 자, 자두는 이렇게 해 가지고 익으면서 색깔이 빨갛게 익으면서 이게 굉장히 많이 커집니다. 자두 수확을 앞두고 이제는 앞으로 자두 영상도 한 번씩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밤나무 밑에 가서 밤꽃을 한번 보고 왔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벌들이 밤꿀을 열심히 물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벌통 앞에 촬영을 하기 위해서 가까이 이렇게 가면은 밤꽃 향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자, 그리고 이 밤꿀은 다른 그 꿀에 비해서 수분 함유량이 굉장히 높다고 하네요. 그래서 밤꿀을 숙성시키는 데는 이 벌들이 엄청난 노동력이 이렇게 들어간다고 해요. 이 저녁으로 이 벌통 이 주변에 와서 보면은 마치 차에 시동을 걸어 놓은 듯이 웅 하는 소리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낮에는 꿀 물어오니라고 이렇게 하루 종일 피곤할 텐데 저녁에 밤에도 쉬지를 못하고 이 벌들이 수분 증발을 위해서 작업을 하는 걸 보면은 굉장히 안타깝기도 하죠. 자, 이렇게 참 그 벌들이 열심히 꿀을 이렇게 모아 오는데 사람이 그 꿀들을 또 이렇게 뺏어 먹죠. 그러나 사람도 이 벌들에게 꿀을 그냥 뺏는 건 아닙니다. 이 벌들을 돌봐줘야 됩니다. 이 벌들은 사람이 돌봐주지를 않으면은 1년을 살 수가 없습니다. 얘들이 꿀이 들어올 때는 들어오고 또 꿀이 없을 때는 한 방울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자기들 먹을 것도 모자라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벌들은 결국은 굶어 죽게 되고, 그리고 진드기나 응애 이런 해충들 때문에 벌들이 굉장히 피해를 많이 입습니다. 그래서 꿀철이 지나고 나면은 꿀을 뜨고 나서는 또 그 진드기 응애에 대한 방제를 또 해야 됩니다. 진드기 응애를 잡아줘야 되지, 진드기하고 응애를 잡아주지 않으면은 그 진드기하고 응애가 그 여왕벌이 산란해 놓은 그 알에다가 같이 알을 놔가지고 진드기하고 응애가 먼저 태어나 가지고 번데기로 돼 있는 이 벌들을 가해를 해서 영양을 빨아먹게 됩니다. 그러면은 벌들은 결국 날지도 못하고 불구의 벌이 태어나서 벌은 결국은 모두 망하게 되더라고요. 토종벌은 야생성이 강해서 웬만하면은 사람의 손이 그렇게 많이 타지는 않지만은, 양봉은 사람이 돌봐주지를 않으면은 이렇게 크지를 않습니다. 벌 주인이 양봉을 얼마만큼 관심을 가지고 돌봐주느냐에 따라서 많이 번식을 하고 잘 자라게 되는데, 벌 주인이 관심이 없으면은 이 벌 또한 잘 자라지를 못하게 되겠죠. 자, 오늘은 밤꽃 그리고 또 밤꿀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면서 벌에 대한 생각도 잠시 해봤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셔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